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는 부동산 임대 용역을 공급하고 받는 전세금 또는 임대보증금은 금전 이외의 대가를 받는 것으로 보아 보증금에 대한 간주 임대료를 계산하는 메뉴입니다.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는 부가가치 부속명세서 원에 속해 있습니다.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 메뉴는 총 네 가지로 입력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메뉴에서 직접 입력하여 작성하거나 아니면 두 번째는 상단에 에프 삼 번 엑셀 작업을 통해서 불러올 수 있고요. 또는 아까 제가 이렇게 조회를 했을 때 보시게 되면 부동산 임대등록 데이터 불러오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임대등록이라는 메뉴를 통해서 직접 이제 여기 메뉴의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 부동산 임대등록은, 어, 위에 상단에, 어, 임대등록 기능키가 있습니다. 불러오기 옆에 역삼각형 키를 또 클릭을 하게 되면 임대등록 기능키가 있습니다. 이 임대등록 기능키를 통해서도 이렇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마지막 방법으로는 상단에 컨트롤 에프 칠 번 이월 받기 기능키를 통해 과거의 신고 데이터를 이월 받아서 작성할 수 있습니다. 어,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의 입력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조회 기간을 설정 후에 어, 왼쪽에 보시게 되면 임차인을 에프 이 번 거래처 코드를 통해서 입력을, 거래처를 조회를 해서 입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대차 계약서 내용을 토대로 동층호를 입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등록사항으로 가서 일 번 사업자 등록번호와 이 번 주민등록번호는 거래처 코드의 정보를 이제 자동으로 불러온다고 보시면 되고, 다음으로 면적과 용도를 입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대 기간에 따른 계약 내용을 임대 기간에 입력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임대차 계약서에 나와 있는 대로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계속 임대를 하는 경우에는 이 그 다음 줄에 이제 계약 갱신일을 입력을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도 입력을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조회 기간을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유월로 했기 때문에 나중에 그 계약 갱신일 그 기간에 가서 이월 받기를 뭐 예를 들어서 이월 받기를 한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그 다음 줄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임대기간에 이제 아래 하단에 육 번 계약 내용에 어, 보증금과 월세, 이제 관리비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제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수정을 하고 이제 계약 갱신일을 이제 계약을 갱신을 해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입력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계약 갱신일에 맞춰서 임대기간의 처음 일자가 반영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입력을 추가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볼 때 이제 만약에 임대기간 계약을 갱신을 한 경우에 뭐 그대로 계약 내용을 하시는 업장도 있, 있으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뭐 계약 내용이 변경이 됐다, 뭐 금액이 변경이 됐다 그러면 여기다가 추가로 수정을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이제 소개액은 이제 자동으로 반영이 되고요. 금액들이. 그다음에 간주 임대료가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이 간주 임대료는 상단에 보시게 되면 적용 이자율이 나와 있습니다. 이 적용 이자율에 맞춰 자동 계산이 되며 이 상단에 이제 에프 육 번 이자율이라는 이제 기능이 있습니다. 이 이자율 기능을 통해서 어, 적용 이자율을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자율 참고 부분이 나와 있으니까 이제 해당하는 기간에 맞춰서 이자율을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간주 임대료는 부가가치세 신고서 과세표준에 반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입력을 한다 해서 이제 반영이 되는 게 아니라 나중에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메뉴에 가서 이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입력 시에는 십사 번 건별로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에서 이제 계산된 간주 임대료를 확인을 한 다음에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시로 입력할 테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하신 다음에 나중에 부가세 신고서에 가서 이제 조회를 해보게 되면 이제 상단에 에프 사 번 과표 명세에 보시게 되면 이제 수익금액 제외 부분에 그 금액이 반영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